태극기는 동양 철학의 태극의 원리를 이용하여 만든 대한민국 국기의 별칭이다. 태극이란 말은 역경이라고도 하는 주역에 나오는 말로 천지와 음양이 나눠지기 이전, 즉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을 뜻하며 전 세계 국가의 어떤 국기보다 뜻이 깊을 뿐 아니라 아름답기까지 하다. 천팔백팔십 년 수신사 김홍집이 가져온 황준헌의 조선책략에서 국기 사용 권고 제안을 하여 고종이 만들었다는 설. 천팔백팔십이 년 조미조약 때 역관 이응준이 만들었다는 설. 박영효가 만들었다는 설이 있으나 천팔백팔십이 년 제물포조약의 결과로 삼 차 수신사인 박영효가 일본에 파견될 때 처음 사용되었고 천팔백팔십삼 년 고종에 의해 왕명으로 국기로 제정되었다. 다음은 각국 국기의 별칭을 보도록 한다. 미국 국기는 별과 줄무늬의 조합이란 뜻의 Star and Stripe를 번역하면서 스타를 별성, 스트라이프를 가지런하다 줄무늬의 뜻이 있는 가지조로 번역하여 성조기가 되었고 별 하나가 하나의 주가 된다. 일본 국기는 일장기라고 하는데 그 말의 유래는 중용에 나오는 나날이 밝아진다는 뜻의 일장이라는 말에서 유래한다. 이 차 대전 때 일본군 군함에 걸렸던 이 욱일기의 욱일이라는 말은 중국에서는 차오양, 일본에서는 아사히, 한국에서는 아침해라는 말로 바뀌어 욱일이라는 단어 자체는 사어가 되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욱일승천이라고 해서 아침해가 하늘에 떠오르는 기세라는 관용어로 남아있을 뿐이다. 같은 전범기인 저를 표시하는 만자 모양과 비슷한 하켄크로이츠를 독일은 법적으로 사용금지를 하였으나 일본은 전후 자위대에 사용케 함으로써 주위 국가의 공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자오네 봄이 와요. 행복한 이 순간 함께할래 내일을 꿈꾸며.